애견 인구 천만 시대, 반려인과 반려견이 함께할 수 있는 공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쁘고 귀여운 반려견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특별한 곳으로 안내할게요. 얘들아 가자! 귀여운 반려견과 함께 들르기 좋은 곳. 이곳은 바로 펫 푸드 공방입니다. 입구에서 저를 반긴 건 발랄한 강아지 친구들인데요. 저를 마중 나온 모양이에요.
오, 자 들어갈 거예요? 자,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들이 엄청 열심히 뛰어놀고 있네요. <laughs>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반려인들과 반려견들을 위해서 펫 푸드 클래스를 운영하는 공방입니다.
저 온다고 차려놓은 음식들이 아니고요. 예쁜 강아지를 위한 식탁입니다.
와.
반려인들이 이곳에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음식들인데요. 종류가 정말 많죠?
아니, 어쩜 이렇게 다양해요?
맞습니다. 사랑하는 반려견을 위해 수제 간식을 만들기 좋은 곳입니다.
특별히 이런 거 만들어 볼 수 있다.
네.
어떤 거 있어요?
강아지 얼굴을 직접 그려서 케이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케이크요?
네.
오.
자, 보세요. 일단 사람이 먹는 케이크와 만드는 것은 좀 비슷해요. 그런데 반려견의 얼굴을 그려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더욱 특별합니다.
어머.
나의 반려견 모습과 최대한 비슷하게 사진을 보고 눈, 코, 입 디테일을 살려서 그리면 되는데 어때요?
너무 예뻐요. 진짜 신기해요.
처음에는 강아지를 너무 사랑해서 이걸 배우기 시작했는데 너무 재미있고 반려견 건강을 위해 가지고 이제 최고의 그 재료들을 해서 기호성 좋게 아이들 먹기 좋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일반 케이크 만들듯이 반죽하면 되는데요. 반려견 건강에 좋은 재료들을 엄선해서 만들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케이크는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는데 이곳에서 만드는 음식들은 건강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부드러운 생크림도 듬뿍 발라줍니다.
와.
아, 정말 우리가 먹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죠?
네, 진짜 그렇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얼굴을 네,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달걀을 강아지한테 먹여도 괜찮을까요?
계란이 강아지한테 안 좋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계란 흰자에 아비딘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계란 흰자를 가열하면 그 성분은 이제 파괴되기 때문에 계란은 안심하고 익혀서 급여하시면 됩니다.
구경거리라도 생긴 듯 쳐다보는 사람들, 저의 도전을 지켜보는 겁니다. 저도 한 그림 하잖아요.
네네.
미술적 감각을 총동원해서 예쁘게 강아지 얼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죠?
기대되는데요? 네. 뭐예요?
자, 이 웃음의 의미는 뭘까요? 이제 공개됩니다.
짠! 여러분, 저와 닮은 해피를 그려봤습니다. 국민 반려견. <laughs> 좀 저랑 닮지 않았어요?
뭐예요? 해피.
<laughs> 속눈썹도 일단 살아있고, 그리고 초롱초롱한 맑은 눈망울, 그리고 밑에 마스크를 꼈다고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사람이에요, 강아지예요? 그래도 뭔가 귀여운 캐릭터 같았어요.
아, 그쵸. 자, 감독님이 악몽을 꾸셨다고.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이날 강사님과 수강생들이 만든 케이크와 간식들로 거한 생일 파티상도 한번 차려봤습니다. 제가 만든 것도 이렇게 자리를 차지했고요.
급습당해. 어머, 어떡해. 어머, 진짜 본인 얼굴이에요.
정말 잘 먹었어요.
본인 얼굴.
자, 강아지들이 허겁지겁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 맛있어, 맛있어.
그런데 맛이 궁금해지더라고요.
먹어도 되나 보죠?
그럼요, 건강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아, 대신 간이 안 돼 있군요. 아유.
사랑하는 우리 반려동물을 위해 건강하고 맛있는 수제 간식을 만들러 오세요. <laughs>
또 다른 애견들을 만나러 가는 길, 들뜬 마음으로 찾은 곳은 바로 사진관입니다.
일단 조용하네요. 자, 여기 보세요. 사진들이, 반려견들이 엄청 예쁘게 잘 찍혔어요. 우와.
예쁘게 사진에 담긴 반려동물들의 모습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이야. 와. 어머, 아이랑 같이 찍은 거예요?
맞습니다. 반려동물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포토그래퍼의 노력을 통해 이런 모습들은 여과 없이 담기게 되는데요.
반려견이 혼자 독사진을 찍거나 <laughs> 반려견 우정사진을 찍거나 이런 건 진짜 처음 봤어요.
너무 예뻐요.
요즘에는 강아지들끼리도 이렇게 우정사진 찍듯이 같이 찍으러도 많이 오시고요. 가족 사진도 찍을 데가 없다고 생각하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 사진에 강아지를 같이 데리고도 많이 오세요.
반려견과 예쁜 추억을 남기고픈 이들이 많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강아지들의 시선을 끌며 한 컷 한 컷 완성해 나가는 사진들.
근데 가만히 있네요.
그쵸?
아우, 예뻐라.
자, 이 사진 정말 귀엽죠?
네.
이렇게 반려인과 반려견은 사진 속에 예쁜 추억으로 영원히 간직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시간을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강아지들도 저희한테는 가족과 똑같고 그러다 보니까 그 지나간 시간을 추억할 수 있는 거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뭐 1년 됐을 때나 뭐 이렇게 기념해서 사진을 찍어두고 그때 다시 뭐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가족 사진이네요.
사진에 자주 등장하는 이 강아지, 사실은 사진관의 마스코트 가을입니다. 가을이는 혼자 찍히는 것도 좋아하고요. 다 같이 찍는 것도 즐기고 있는데 붙임성 최강의 가을이한테 저도 푹 빠졌어요.
와. 언니 진짜 언지 씨 강아지라고 해도 믿겠어요.
힘든 부분은 없어?
그쵸?
아, 간식이 없는 게 힘이 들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인터뷰를 또 시도해봤습니다.
그럼 혹시 앞으로의 목표는 뭐예요? 우리 가을이 어떤 사진을 찍고 싶어요? 아, 여자친구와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럼 저와 가을이의 말랑말랑한 추억 대공개합니다.
아, 예뻐요.
와, 화보 같아요.
진짜.
진짜 예쁘죠.
가을이가 이렇게 협조를 해주는 것도 너무 신기해요.
맞아요. 교감한다는 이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반려견이 가족일 수 있다는 거를 사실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우리 강아지를 키우면서 알게 됐기 때문에 그거가 굉장히 남다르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남겨줄 수 있는 사람은 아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짜잔! 여러분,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패션의 완성이 있잖아요.
뭐예요?
가시죠.
스타일, 스타일이요?
오, 중요하죠.
스타일. <laughs> 맞습니다. 패션의 완성 바로 미용실입니다. 애견들도 털 관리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곳은요, 다양한 사진들과 상장을 보면 왠지 전문가의 포스가 팍팍 느껴집니다. 과연 어떤 전문가일지 궁금하시죠?
저는 지금 현재 비숑 프리제 전문 breeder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뭐 번식이라든지 dog show handler라든지.
김미정 대표는 각종 도그쇼에 참가해서요, 상을 휩쓴 애견 미용 전문가입니다. 이곳에선 도그쇼 handler가 되기 위한 과정을 비롯해서 미용 자격증에 대한 교육을 모두 진행하고 있었어요.
지금 대안학교 학생들도 이렇게 와서 저희 하는 모습들도 보기도 하고, 그리고 미용 스타일, 반려견 스타일리스트의 자격증을 또 따기 위해서 이렇게 비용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런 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좀 넓은 공간을 좀 이렇게 한 거예요.
특히 봄철이라 털이 뿜뿜하는 시기이기도 해서 고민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반려견을 데리고 오면 집에서 털 정리하는 방법도 상세하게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털이 너무 귀엽잖아요.
우리 반려견들도 유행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오, 그럼요. 당연히 있어요. 지금 비숑 프리제 같은 경우에는 요즘 흔히 좀 우리 헤드셋 낀 것처럼 이렇게 그런 스타일인데 귀툭튀라고 있어요.
귀툭튀. 아, 귀여워.
그쵸?
<laughs>
귀엽고 깜찍한 외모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미용의 마법.
네.
반려견들 외모가 한층 빛나지 않습니까?
더 예뻐지네요.
자, 그리고 미용 후에 정말 깜찍하게 변신한 모습인데 인형인지 강아지인지 네, 구분이 안 갈 정도였어요.
진짜.
미용을 하면 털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뭐 단순히 이뻐 보이기만을 위한 그런 미용이 아니라 뭐 신진대사라든지 혈액순환이라든지 그런 부분의 완화도 또 되는 부분이라, 그리고 건강상의 또 미용을 또 해주는 것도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곳은 비숑 프리제 전문 샵이기도 한데요. 비숑은 푹신푹신한 솜사탕 같은 털에 사교성이 좋아서 인기가 정말 많은 종입니다. 특유의 헤어스타일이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그렇죠.
미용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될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싹둑 싹둑 싹둑.
구름 같아요.
맞습니다. 점점 예뻐지고 있죠?
말을 너무 잘 들어요. 꼼짝도 안 하고.
그걸 즐기고 있더라고요.
오, 뭔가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나 봐요. 예뻐지는 게.
그럼요. 자, 이랬던 모습이 이렇게 짜잔!
깔끔하네요.
앙증맞죠?
네.
그냥 쉽게 견주분들이 그러세요. 우리 아이는 그냥 무조건 털 풍성하고 얼굴 크고 동그랗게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그 아이는 그게 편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밥을 먹거나 움직이거나 생활을 하거나 했을 때 그 풍성하고 너무나 큰 털들이 귀나 또는 입에 눈에 들어가서 이렇게 불편한 생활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아름다운 것도 좋지만 아이들을 좀 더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 아이에 맞게끔 미용 스타일을 좀 완성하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반려견을 생각하는 마음 플러스 애견 에티켓도 준수하면서 즐거운 시간 함께하면 더욱더 좋겠죠.